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마나. 자, 일탈 오늘도 한번 일탈 한번 해봅니다. 오늘은 바로 여기가 충북 진천에 있는 초평 낚시터입니다. 초평 낚시터. 아, 엄청나게 큰 낚시터죠. 진짜 어마어마하게 큰 낚시터입니다. 자, 물 위에 좌대들이 쫙 있습니다. 끝없이 있습니다. 쫙 좌대들이. 오늘은 이 넓은 초평 좌대에서도 특히 초평집 좌대에 21번에 들어왔습니다. 이야, 저 보십시오. 끝없이 있는 저쪽으로 쫙 쫙 있죠? 쫙 저쪽으로 엄청 큰 저수지입니다. 그런데 21번 좌대가 뭐 좋긴 합니다. 이렇게 이제 수초가 바로 옆에 있고, 근데 너무 얕습니다. 하여간 뭐 고기가 꼭 깊은 데 있으란 법은 없지만 깊이가 50에서 한 1m 이내입니다. 오늘은 한 7대를 한번 펴봤습니다. 한번 어디서 나올지 모르니까요. 짧은 거는 1.9칸에서 긴 거는 아주 긴 건 뭐 칠 수 없어 가지고 제일 긴 게 지금 3.4칸입니다. 3.4칸보다 큰 걸 하면 저쪽 좌대와 겹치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자, 고기가 낚이면 동영상을 시작합니다. 기포 발생기 끝내준다. 정말 깨끗합니다. 와, 비 신나게 옵니다. 빗소리 들리십니까? 이야, 운치는 있는데 바람이 조금만 불면은 옷이 젖는군요. 와, 빗소리 정말 좋습니다. 고기만 오면 됩니다. 하하, 6시 반입니다. 이야, 케미를 달았습니다. 까딱을 안 하는군요. 이야, 정말 지렁이 옆에 조사가 지렁이를 달았더니 블루길이 연신. 그래서 지렁이 달지 말라고 한 총무님 말이 생각이 납니다. 떡밥이나 글루텐에 진짜로 입질 자체를 안 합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이쪽에 비가 와서 흙탕물이 좀 유입됐습니다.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아직까지 6시 반인데 입질을 안 하고 있습니다. 아하, 기다려 보겠습니다. 하하, 7시 반입니다. 야, 진짜 비는 그쳤는데 바람도 뭐 살랑살랑 부는 그 정도인데 입질이 없습니다. 아, 정말 조금 실망스럽습니다. 전혀 4명 조사 모두 입질 한번 받지 못했습니다. 좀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8시가 됐는데도 입질이 없습니다. 지금 어분과 글루텐 짝밥을 했는데 효과가 없어서, 자, 그러면 지렁이하고 짝밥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렁이에는 입질을 할까요? 입질이 너무 없습니다. 자, 짝밥 낚시를 하니까 여지없이 블루길이 달려드는군요. 아, 정말 떡밥을 하면 입질이 없고 지렁이를 달면 블루길이 덤벼들고 참 애매한 상황입니다. 오늘 왜 그래? 참나. 아, 참나. 10시 반에 찌를 쫙 끌고 옆으로 쫙 이동하는 바로 누치 한 45 정도 되는 누치입니다. 45에서 50 쭉 끌고 가는 힘은 있는데 역시나 금방 딸려 올라옵니다. 아이고, 누치가 웬 말이냐. 하하 하하. 10시 52분 55분 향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가망이 없습니다. 철수하고 아침을 한번 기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침합니다. 자, 누치 50cm 방생합니다. 이건 뭐 외래 어종이 아니니까 방생해도 되겠지? 잘가 이 자식아, 이 바보야. 안녕. 아, 잠이 안 옵니다. 3시입니다. 3시. 그래서 나온 김에 조금 해보겠습니다. 와, 방이 얼마나 뜨거운지 자다 깼습니다. 6시입니다. 한 3시간 열심히 낚시를 했는데, 야, 정말 입질조차 없습니다. 이렇게 큰 이 자연 저수지들은 이런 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분명히 어딘가에 거대한 고기들이 많이 있을 텐데, 아, 오늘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은 진짜 까딱하지 않습니다. 작은 고기도 없습니다. 옆에 조사가 지렁이를 달면은 부르길은 연신 나옵니다. 하지만 작은 붕어조차 없습니다. 찌가 뭐 피레미 입질이나 이런 것도 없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습니다. 아하, 뭐 어딘가에 고기가 몰려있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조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왜 루어꾼들이 많이 있나 했더니 배스가 많네. 아, 배스. 자, 초평지 일탈 마칩니다. 와, 진짜 경치 좋습니다. 대형 저수지입니다. 이런 데서 큰 고기, 저쪽에서 한 마리 보니까 큰 거 아주 큰 붕어 한 마리 올렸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조황이 안 좋은데 여기는 아마 한 방 큰 걸 노리는 그런 저수지인 것 같습니다. 작은 고기가 아예 없습니다. 어쨌든 간에 오늘도 힐링하고 갑니다. 초평 저수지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와, 여기 진짜 초대형 저수지구나. 가운데 이렇게 섬도 있네. Good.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